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혜.
희덩입니다.
연인들이 헤어질 때 또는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졌을 때 한 번씩 하는 말들이 있어.
음,
우린 너무 달라.
음,
참 웃긴 게 사람들은 서로의 다름에 끌려서 좋다고 했는데 결국 헤어질 때는 서로 너무 달라서 헤어졌다고 해.
음, 음,
서로 너무 달라서 못 만나겠다.
음,
근데 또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서로 공감대가 많아서 서로 같은 부분이 많아서 좋다고 해서 만났는데 또 나중에는 그게 너무 질린다고 헤어져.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인 거지.
음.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서로 너무 잘 맞는다고 생각을 했어.
음,
근데 연애를 하다 보니까 안 맞는 부분들이 생기는 거야.
음,
그래서 아, 우리 안 맞는다 하고 결국 헤어지게 된 거야.
음, 음,
근데 생각을 해보면 이 사람이랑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있잖아.
음.
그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사람과 연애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가 만들어낸 합리화일 수도 있는 거지.
어, 맞는 것 같아.
어. 음,
<laughs> 그 말 들으니까 생각난 건데, 뭐 평소에 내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도 아닌데, 친구들한테 말할 때, 얘는 나랑 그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아.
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억지로 끌어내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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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아, 나 삼겹살 진짜 좋아하는데 이 상대방도 삼겹살을 진짜 좋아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음, 음,
<laughs> 삼겹살 좋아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널렸는데 그때는 이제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게 다 맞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 거지.
음, 맞아. 진짜 맞는 것 같아.
음,
이런 걸 보면 사람들은 그런 말들을 할 때 정말 깊은 의미가 있어서 하는 말들이 아니라 그냥 그때그때 감정에 따라서 그런 말들을 갖다 붙이는 그런 능력이 좀 뛰어난 거야.
음, 음, 음. 여기서도 찾아볼 수 있는 이 한국인들의 임기응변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음, 센스가 좋아, 한국 사람들.
우리가 진짜 달라서 헤어졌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정말 긴 연애를 했어.
음,
막 7년, 8년 연애를 했는데 이 사람이랑 맞춰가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했지만 가장 큰 부분이 정말 완전히 다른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도저히 맞춰지지 않았을 때 우리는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헤어지고 나서 내 탓은 하기 싫고 그렇다고 상대의 탓을 하기도 뭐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아, 그냥 우린 안 맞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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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린 달랐어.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
음,
그리고 특히 연애를 짧게 하신 분들도 우린 너무 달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짧은 기간 안에 상대와 내가 다른 점을 많이 파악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맞춰갔다고 하기에도 사실 너무 기간이 애매해.
음, 음, 음,
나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다르다는 핑계를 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음.
음,
우리가 주변에 연애를 정말 예쁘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
음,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는 정말 애초에 너무 잘 맞아서 정말 운명같이 잘 만나서 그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있어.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저 커플들은 정말 노력을 많이 해서 서로 잘 맞춰가는 거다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음, 음,
사실 서로 무작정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잘 맞는 건 아니야. 잘 맞춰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무작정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해서 잘 맞춰갈 수 있었으면 세상에 정말 헤어질 사람이 없겠지.
음,
근데 내 딴에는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결국 헤어질 때 마지막에 할 수 있는 말이 우린 너무 달라 밖에 없는 것 같아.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자격증 시험을 봐야 하는 상황이야.
음,
그래서 매일매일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서 공부를 하고 있어.
음,
하지만 그 방법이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고 오히려 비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하면 나는 정말 그 시험에 합격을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음, 음,
근데 다른 일에서는 이런 효율적인 방법을 내 스스로 찾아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
음,
하지만 연애는 다르다는 거예요.
음,
상대방이 나한테 이야기를 해주거든.
음.
내가 정말 상대방의 말을 귀담아서 들으려고 노력만 한다면, 내가 상대방한테 귀를 기울이기만 한다면 언제든 상대방이 말해줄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러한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내 생각이 아닌 상대방이 원하는 것들을 내가 채워줬을 때 그 노력이 성과를 발휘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근데 그게 맞는 말인 게 애초에 모든 사람들은 달라. 태어났을 때부터 자라온 환경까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다르단 말이야.
음,
맞는 부분이 있으면 당연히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거잖아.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 서로 맞춰가는 거라고.
음,
근데 대부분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에서만 맞추려고 해.
음,
근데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으로 막 노력을 했는데 이 상대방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던 거지.
음,
그러니까 만족을 못 하는 거야. 그걸 보고서 아, 나는 이만큼 노력했는데 만족이 안 되니까 우리는 달라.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해버리는 거지. 그렇다고 해서 서로 다른 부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부분들을 온전히 다 맞춰갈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한 번에 모든 거를 다 맞춰가려는 생각보다는 중요한 거를 하나씩 맞춰가는 노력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래서 서로 맞춰갈 때에도 상대방에게 요구하고 나서 해줘 이렇게 하거나 미안해 앞으로는 안 그럴게 내가 잘할게 이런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서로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렇다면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디까지 맞출 수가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렇게 한다면 서로 어느 정도 만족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소통을 이어나가신다면 우린 너무 달라로 헤어지시는 게 아니라 서로의 노력이 부족했다는 것을 깨닫고 다시 맞춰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희덩이었습니다.
다해.
안녕.